아, 여기 여기 바로
여기? 어. 저희는 지금 세부로 갑니다. 어디로 간다고요?
세부.
Go go go. 어.
나 근데 잠 안 와.
지랄하지 마. 이래놓고 버스에 존나 잘 잤잖아.
나 잠 못 잘 것 같은데?
버스에서 어, 야, 나 잘 수 있을 거야. 이러고 나보다 빨리 자.
난 잠 안 와. 진짜 잠 안 와. 나 진짜 억지로 자는 거야.
웃기시네. 진짜 그러기엔 너무 잘 자던데. 두 시간밖에 안 지났어.
두 시간 더 남았나?
세부로 갑니다. 어디 있대? 저기 있다. 여기로 나가나?
야, 많이 기다렸지? 아니. 알로. 세부 왔어요. 야, 생각보다 너무 순조로운데?
그니까.
How long does it take?
Maybe forty-five minutes or one an hour.
One hour?
Maybe.
이거 어때?
아, 못 쓰겠다 진짜.
여기는 지금 한강이가 세 명입니다.
다 드실 거잖아. 천천히 드셔.
어, 진짜 유튜버 같다.
이거 어떠셔?
조셔.
아니, 이륙을 안 했거든?
어.
근데 이미 골아 떨어졌어. <laughs>
야, 웃기지 마, 니.
나는 원래 비행기 잘 자, 잘 잔다 했잖아. 안 잔다며.
난 진짜 억지로 잔 거야. 오늘 텐션, 텐션 맞추려고.
뭐 억지로 자, 억지로 잔 거 지금.
아, 근데 진짜 맞아. 억지로 자.
아니야, 저 새끼 억지로 잔 거 치고 존나 잘 잤다고. 세부하셔.
카메라 무빙.
오, 우리 호텔 들어와쇼. 기운 차리셔.
굉장히 예민해요. <laughs> 개매 꺼져. 자연스럽게 들고 다녀 찍어야 되나?
Let's go. 아, 짜라라라라.
꺼지셔.
들어가쇼. 미쳤다.
야, 아얄라몰.
뭔 일?
일치면 크다. 날도 좋아.
먹어봐. 맛있어?
와, 개맛있다.
맛있어?
맛있는 <laughs> 똑같이 하려니까 더 웃겨. 맛있는 거.
어, 먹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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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먼저 먹어.
나 이거 먼저 먹고 싶은데. 맛있는 거. 어메이징.
뭐 먹을래?
가리비.
가위야 먹어.
와, 이건 진짜 마늘이다.
별로야?
마늘 너무 세. 음, 맛있어. 야, 부족할 것 같은데?
어?
부족할 것 같아.
야.
이거 먹고 야시장 먹으면 돼.
예. 야, 먹어봐. 조심해.
맛있어.
음. 쇼핑 중. Try 해보쇼.
Try, try.
Gently, gently, please.
Asa na mo?
Gently, gently, please.
Wala.
야, 어딨어?
Kadumdum ka sa kuan Angel's Paradise ba? Salinas Drive. Ah, pa, pa. Asa rapid? Salinas Drive, Nara iti. Angel's Paradise ka ya.
야, 헬멧 나 안 주던데?
야, 선글라스 줬어.
Ay, sabay lang ta. Sabay lang ta kay magigsabay sila.
No helmet?
O kadumdum diha, kadumdum ka. How old are you?
So funny.
Hmm. You enjoy?
<laughs> Enjoy.
That's cool.
That's good.
That's good.
아, thank you, ma'am.
응? 야시장 가는 중.
Go straight. 아, 머리가 떡 졌어.
Me too. 기름졌어.
여러분, 저희는 지금 야시장에 가고 있어요.
마사지 받고.
맞아요. 마사지 꼭 추천드려요.
<laughs> Where is 맥주?
한번 돌아보자. 야, 여기도 있어. 뭐야, 이거? 나.
팟타이.
어, 나 팟타이 먹을래. 야, 샐러드 있어.
딤섬. 나는 맥주.
그다음에 popping boba?
Popping boba.
Yes. What is this?
Kaong, ah, palm fruit.
Palm?
Fruit, yeah.
Little.
Ah, this one. This.
아, 먹어볼래. 나쁘진 않아. 음. Wow.
Open the door.
Hurry up. 서두르셔.
왜 안 되셔? 된다.
어, Amazing.
<laughs>
딱딱한 거 말고 말랑말랑한 걸 먹어야 되잖아.
야, 아까 하나 터져 있는 거 있던데 말 못 걸었어.
어디?
하! 한 다음에
기깔 안 나셔.
하! Amazing.
맛있죠?
맛있어? One, two, three.
왜 이렇게 맛있으셔?
아까 많이 산다고 뭐라 하셨는데 어디 가셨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얘는? 이게 껍질이 반이야.
야, 이거 달면 진짜 이거 오늘 다 먹겠다, 야.
오, 잘한다. <laughs> 다람쥐 같아. 야, 다 먹겠는데?
다 먹자.
하나 더 먹어, 빨리. 누가 우리 굶겼냐? 야, 어, 사라졌어.
존나 존대해주네. <laughs> 사라지셨어. 죽으셔. 그만 떨구셔. 호텔 맛없다고.
이거 드론이 가지고 애들이 텐션이 올랐어. <laughs> 오.
와.
야, 이거 씨 없다.
드셔.
아, 나 살렸어.
드셔, 드셔. 드셔, 드셔.
아, 나 살렸으니까 드셔.
너 해, 너 해.
아, 이거 그만 먹을래. 존나 배불러.
다 먹어놓고 먹어. <laughs> 없어, 먹을 것도 이제.
야, 우리 내일 망고스틴 보이면 또 사 먹자.
응. 야, 근데 드라이기 있어?
응. 어, 이제 이제 갖고 왔어.
챙겨. 아, 그래? 오. 제이네.
이거 이거만 해.
제이.
날 좀 바라봐.
야, 근데 왁서들 왁서 맞나?
아니, 왁서는 그 Brazilian waxing 하는 사람들은 왁서 아니냐?
그니까 그니까 이, 이거 이거 춤추는 사람이 뭐지?
와, 아니, 와, 왁킹.
막
와커.
씨.
수줍음이 많은 super shy girl.
Super shy, super shy, when I'm in, make you mine. 전담해.
시간 아까워. 근데 자면 안 돼.
뭔 모양이야? 이상한 모양이었어 방금.
토끼 토끼. 어, 진짜 팬 같아.
어. <laughs>
아, 참아.